We can take this ride wherever it goes, as long as you're with me.
사실은 예, 가물가물하네요. 예선부터 조금 수월하게 점수를 이어나갔던 것 같고 파이널에서도 좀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날은 왠지 감이 되게 좋았어요. 그냥 예선부터 해가지고 준결까지 너무 자신 있다는 생각?
오, 안쪽에
자꾸 다른 사람들이 치는 게 눈에 보여요. <laughs> 네.
코로나 때문에 연습을 좀 등한시했던 그런 게 좀 많이 달라졌어요. 그래서 지금 시합이 잡혔다, 딱 잡혔다니까 뭐 몰아치기로 연습하고 되겠어요. 꾸준히 연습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연습 못한 프로들도 많을 거예요.
물론 후배들이 잘해서 또 이 볼링이 이런 팬층이 더 확보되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이끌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도 하는데요. 경쟁심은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. 예. 약간 견제되기도 하고 신경도 쓰이지만 또 그것도 이제 이겨내야겠죠.
자, 여러분, 상주에서 저한테 한번 도전해 보시죠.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
11월 26일에 열리는 상주 곶감컵 대회에 참가하시는 선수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고 좋은 모습으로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만나길 바라고요. 상주 와서 곶감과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랍니다.
In front of you, life gets the best of me, I don't know what to do. I'm still ahead of me and I don't have a clue right now. But we can.